안녕하세요. 저는 매직큐브의 무지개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램폴린 위에 앉아있거든요. 여기 봐봐요. 제 발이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앉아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난간에 앉아있습니다. 제 몸이 보이시죠? 자, 오늘은 집소개를 할 건데 여기가 저의 진짜 집입니다. 아, 고, 거기는 고모할머니 집 집소개였고요. 자, 이제 집 소개를 할게요. 자, 먼저 제, 저희 집의 놀이방이 이 층에 있습니다. 아, 근데 더럽혀져 있군요. 어, 여기 어른들도 못 들어오는 곳입니다. 여기 주주. 주주는 어디 있냐고요? 여기. 여기에 주주가 있습니다. 주주야, 닌 자고 있어야 되니? 여기에 자고 있고. 자, 여기는 자, 이제 여기는 소개할 게 없군요. 이제 끝났고요. 여기 이제 아빠 방 소개할게요. 트램폴린으로 떨어집니다. 후! 시원하군요. 여기가 바로 이게 바로 트램폴린입니다. 이게 빨래고요. 예, 의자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 여긴 저희 아빠 방입니다. 여긴 책들이 있습니다. 오, 이번엔 소파. 저희 아빠? 음, 소파가 저희 집이고.
야, 조용히 해 그냥.
음, 예.
아빠 핸드폰 줘봐, 지인아.
여기 피아노가 있고.
아빠 핸드폰 줘봐.
제가 먹던. 잠깐만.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들어가면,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 아까 봤던 트램폴린 있습니다. 아까 그 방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했던 아빠 방이었어요. 아, 제가 조심조심히 내려갈게요. 아, 무서워. 여기는 좁아가지고. 됐다. 제가 이번 주, 자, 일단 갈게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어, 여기는 제 팬티는 여기 양말이랑 같이 있고요. 속바지. 기다려, 아직 지금 집소개 하는 중. 현관문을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가 신발장이다.
아빠 핸드폰 가져오세요.
잠깐만, 나 아직 집소개 안 됐어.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저기 안에 화장실인데 문이 잠겼습니다.
잠깐, 아빠 핸드폰 봐야 돼.
아, 잠깐만.
진아.
구독과 꾹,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누르고 모자 쓴 거 받아보세요. 안녕.